안녕하세요. 딥러닝과 머신러닝으로 문제 해결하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정답이 주어진 데이터를 이용하여 새로운 데이터가 어떤 그룹에 속하는지 예측하는 것을 분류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답이 없는 데이터를 어떻게 그룹으로 나눌 수 있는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을 군집화라고 하고, 군집은 비지도학습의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군집이 무엇인지 군집의 개념을 살펴보고 가장 널리 쓰이는 K-means 알고리즘 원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최적의 군집 개수를 찾는 elbow 방법, 즉 데이터에 맞는 군집수를 결정하는 방법을 학습합니다. 그리고 강아지의 길이와 높이를 이용하여 강아지 군집 모델을 만들고 붓꽃 데이터를 활용하여 붓꽃 군집 모델도 구현해 보겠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군집화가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학습합니다. 군집은 비지도 학습으로 정답이 없는 데이터들의 특성들을 분석하여 비슷한 특성을 가진 데이터끼리 묶어 그룹화하는 것으로, 예를 들어 정답이 없는 가일 데이터들이 있을 때 데이터를 비슷한 특성을 가진 데이터끼리 묶어 그룹으로 구분합니다. 그런 다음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오면 새로운 데이터 특성을 가진 그룹으로 예측합니다. 군집화의 목적은 데이터에서 비슷한 특성을 가진 패턴을 발견하고 데이터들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군집화 알고리즘이 K-means 알고리즘인데, K-means 알고리즘은 데이터들을 K개의 군집으로 나누고 각 중심에 가까운 데이터끼리 묶어줍니다. K-means 알고리즘의 동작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K-means 알고리즘의 목표는 데이터들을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는 것으로, 기준은 각각의 점들이 가까운 중심, centroid에 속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K-means 알고리즘은 여러 단계를 수행하여 데이터들을 두 개의 그룹으로 clustering 하는데, 단계 일에서는 데이터들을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기 위하여 데이터들 속에서 무작위로 두 개의 점을 골라 중심으로 선정합니다. 즉, 중심 씨원과 씨투를 무작위로 선정합니다. 단계 이에서는 모든 점들에 대하여 두 중심까지의 거리를 계산하고 더 가까운 중심 쪽으로 clustering 되는데, 다음과 같이 씨원과 씨투가 있습니다. 이 점에서 씨투와 씨원까지의 거리를 계산하고 더 가까운 중심 쪽으로 clustering 되는데, 씨투이기 때문에 여기가 파란색으로 변경됩니다. 이 과정을 수행하게 되면 데이터들이 다음과 같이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단계 삼에서는 각 그룹에 속한 점들의 평균 좌표를 계산하여 새로운 중심으로 결정합니다. 즉, 씨원과 씨투가 새로운 점으로 업데이트됩니다. 그런 다음 단계 사에서는 중심 위치가 변하지 않을 때까지 단계 이와 단계 삼을 반복 수행합니다. 그리고 중심의 위치가 변하지 않으면 이 알고리즘은 멈추게 됩니다. K-means 알고리즘의 수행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번 코드에 있는 다음과 같은 알고리즘이 데이터들을 어떻게 군집으로 나누는지 단계별로 시각화해주는 함수입니다. 이 시각화를 통해 알고리즘이 클러스터 중심을 어떻게 이동시키고 데이터 포인트를 군집에 어떻게 할당하는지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를 수행하면 데이터들의 중심 이동과 재할당이 수렴할 때까지 반복되면 최종적으로 안정된 클러스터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음과 같은 초기 데이터 값을 K-means 알고리즘을 통해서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누면 최종적으로 다음과 같은 그룹으로 clustering 됩니다. 이제 실제 데이터를 이용하여 K-means 알고리즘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라이브러리와 입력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다음과 같이 이 차원 리스트의 데이터를 array 함수를 이용하여 이 차원 NumPy 배열로 만들어 입력 데이터 X를 생성합니다. 그런 다음 데이터들을 확인하기 위하여 입력 데이터의 X 영 열과 일 열을 각각 추출하여 순서쌍을 만들어 다음과 같이 산점도로 표현하면 데이터들의 분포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입력 데이터 X를 K-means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means 알고리즘 구현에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가져오고 일 번 코드를 수행하여 K-means 클래스를 이용하여 K-means 모델 객체 K를 만드는데 이때 cluster groups를 이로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이 번 코드를 수행하여 학습되지 않는 모델 K를 입력 데이터 X를 이용하여 학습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두 개의 중심 centroid를 잡고 각 점의 레이블을 영과 일로 정합니다. 삼 번 코드를 수행하게 되면 두 개의 중심 centroid를 확인할 수 있고 사 번 코드를 수행하게 되면 각각의 데이터들에 대한 레이블 영과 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 번 코드는 학습된 중심을 산점도로 표시하는데 두 개의 중심을 표시하면 다음과 같이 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번 코드는 입력 데이터를 각 점들이 속한 클러스터 번호 영 또는 일에 따라 다른 색상으로 매핑합니다. 그러면 클러스터 번호에 따라 다음과 같이 표시됩니다. 이 부분이 클러스터 영이고 이 부분이 클러스터 일이 되겠습니다. 결과 입력 데이터들이 다음과 같이 두 개의 그룹으로 clustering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습된 모델 K를 이용하여 새로운 데이터의 레이블을 예측해 볼까요? 다음과 같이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고 일 번 코드를 수행하여 이 데이터가 어떤 그룹으로 clustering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학습된 모델 K는 predict 함수를 이용하여 새로운 데이터 레이블을 예측합니다. 일 번 코드 실행 결과가 다음과 같이 predict label에 저장되는데 여기에 저장된 레이블 값은 영입니다. 즉, 새로운 데이터, 이 데이터는요, 영 번 그룹으로 clustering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코드는 입력 데이터를 clustering 한 결과와 새로운 데이터 그리고 최종 중심점 위치를 그래프로 나타내기 위해 작성한 코드입니다. 입력 데이터를 다음과 같이 두 개의 그룹으로 clustering 했고 여기가 지금 두 개의 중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데이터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들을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는 이전 코드에서 일 번 코드 부분을 다음과 같이 수정하면, 즉 K-means 클래스를 이용하여 K-means 모델 객체 K를 만들 때 클러스터 그룹 수를 삼으로 하면 데이터들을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입력 데이터들은 다음과 같이 세 개의 그룹으로 clustering 됩니다. 그리고 각각 클러스터 번호를 확인하면 이 부분이 클러스터 영, 이 부분이 클러스터 일, 이 부분이 클러스터 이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습된 모델 K를 이용하여 새로운 데이터의 결과를 예측하면 새로운 데이터의 클러스터 번호가 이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클러스터 이이고 여기에서 이 부분이 새로운 데이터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기 별이 세 개 있는데 이 별은요, 각각 클러스터의 중심이 되겠습니다.
K-means 알고리즘에서 K값, 즉 클러스터 개수를 어떻게 결정할까요? 즉, 데이터를 몇 개의 그룹으로 나누는 것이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elbow 방법을 사용합니다. Elbow 방법은 K를 일부터 늘려가면서 클러스터 내 제곱합, 즉 더블유씨에스에스 감소 추이를 보는데, 여기에서 더블유씨에스에스란 각 클러스터 안에서 모든 점들이 그 클러스터의 중심까지의 거리의 제곱을 모두 더한 값으로, 쉽게 말하면 클러스터 안의 점들이 서로 얼마나 뭉쳐 있는지를 숫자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 그래프에서 각각의 점들과 각 클러스터의 중심, 즉 빨간 X표를 잇는 점선이 바로 더블유씨에스에스 계산에 들어가는 거리입니다. 이 거리들을 제곱해서 모두 더하면 해당 클러스터의 더블유씨에스에스가 되고, 모든 클러스터들의 더블유씨에스에스를 합치면 전체 더블유씨에스에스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더블유씨에스에스 값이 작을수록 클러스터 내부 점들이 중심에 가까이 모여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K값을 늘리면 더블유씨에스에스는 무조건 작아지므로 더블유씨에스에스가 급격히 줄어드는 구간의 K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다음과 같이 elbow 커브에서 더블유씨에스에스가 급격히 줄어드는 구간의 K를 선택하여, 즉 팔꿈치에 해당되는 부분을 찾아 K-means 알고리즘에서 사용할 K값, 즉 클러스터 개수로 결정합니다. 이 elbow 커브에서 더블유씨에스에스가 급격하게 감소하는 구간인 사를 선택하여 클러스터 개수로 결정합니다. Elbow 커브에서 더블유씨에스에스가 급격히 줄어드는 구간, 즉 팔꿈치에 해당되는 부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가져오고, 그런 다음 make blocks 함수를 이용하여 데이터는 삼백 개, 데이터들의 표준 편차는 영 점 육, random state는 영으로 지정합니다. 그럼 입력 데이터 X에 삼백 개의 좌표값이 저장되고 Y에 각 데이터들이 속한 클러스터 레이블이 저장됩니다. make blocks 함수를 이용하여 생성된 데이터들을 산점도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삼백 개의 데이터들이 다음과 같이 세 개의 그룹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각 클러스터, 즉 각 그룹들의 더블유씨에스에스 값을 저장하기 위하여 list 더블유씨에스에스를 만들고 다음과 같이 반복문을 사용하여 K를 일부터 십까지 바꿔가면서 K-means 클래스를 이용하여 K-means 객체를 생성하는데 이때 K 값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생성된 객체를 입력 데이터 X를 이용하여 학습시킵니다. 그런 다음 각 데이터와 해당 클러스터의 중심까지의 거리 제곱합을 구한 다음에 그 값을 리스트에다가 저장합니다. 선 그래프를 이용하여 리스트 더블유씨에스에스에 저장된 값을 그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선 그래프에서 그래프가 급격히 꺾이는 팔꿈치 지점이 적절한 K값 후보가 됩니다. 여기에서 팔꿈치 부분은 K값이 삼이 되겠습니다. 강아지의 길이와 강아지의 높이가 저장된 다음 데이터를 이용하여 다음과 같이 두 개의 그룹으로 clustering하는 강아지 군집 모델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코드에서 군집 모델 구현과 관련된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가져오고 이 번 코드에서 강아지 길이와 높이를 이용하여 강아지 군집 모델 구현에 필요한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Array 함수를 이용하여 군집 모델을 구현하기 위한 입력 데이터 X를 만들고 입력 데이터 X를 이용하여 그래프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데이터들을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 볼까요? 입력 데이터 X를 K-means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코드를 수행하여 K-means 클래스를 이용하여 K-means 모델 객체 K를 만드는데 이때 클러스터 그룹 수를 이로 합니다. 그리고 이 번 코드를 수행하여 학습되지 않는 모델 K를 입력 데이터 X를 이용하여 학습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두 개의 중심, centroid하고 각 점의 레이블을 영과 일로 정합니다. 각 데이터들에 대한 레이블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정 클러스터의 점들만 모아서 산점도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데이터에서 레이블 영에 속한 데이터들의 영 번 열과 일 번 열을 입력 데이터 X에서 각각 추출하여 산점도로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초록색 색상 데이터들이 클러스터 일에 속한 데이터들입니다. 그리고 레이블 일에 포함된 데이터들을 산점도로 표현하면 이 그래프에서 오렌지 색상 데이터들이 클러스터 이에 속한 데이터들입니다. 그리고 이 코드는 각 클러스터의 중심들을 산점도로 표현합니다. 각 클러스터의 중심은 이렇게 별 모양으로 표현됩니다. 이 프로그램을 수행하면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번에는 벚꽃 데이터를 이용하여 다음과 같이 세 개의 그룹으로 cluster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붓꽃 데이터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cikit-learn에서 제공하는 붓꽃 데이터는 다음과 같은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붓꽃 데이터에는 다음과 같이 네 개의 열이 있고 이러한 데이터가 백오십 개 있습니다. 즉, 각각의 데이터에는 네 개의 특성, 꽃받침의 길이, 꽃받침의 너비, 꽃잎의 길이, 꽃잎의 너비가 수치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특성들 중 꽃잎의 길이와 꽃잎의 너비를 이용하여 붓꽃 데이터를 세 개의 그룹으로 clustering 하겠습니다. 붓꽃 데이터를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누는 붓꽃 군집 모델을 구현하기 위해 먼저 필요한 라이브러리와 데이터를 준비합니다. 붓꽃 데이터의 여러 특성들 중 꽃잎의 길이와 꽃잎의 너비를 다음과 같이 추출하여 입력 데이터 X에 저장합니다. 입력 데이터 X의 영 번 열과 일 번 열을 각각 추출하여 순서쌍을 만들어 산점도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제 붓꽃 데이터를 세 개의 그룹으로 clustering하는 군집 모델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means 클래스를 이용하여 K-means 모델 객체인 K를 생성합니다. 이때 클러스터 개수를 삼으로 합니다. 그런 다음 학습되지 않는 모델 K를 입력 데이터 X를 이용하여 학습시킵니다. 학습 결과 만들어진 각 데이터들의 레이블을 변수 레이블에 저장하고 각 그룹의 중심을 변수 센터에 저장합니다. 각각 특정 클러스터 점들만 모아서 산점도로 나타내고 각 클러스터의 중심들을 산점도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다음과 같은 새로운 데이터 세 개가 어떤 군집에 속하는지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이차원 형태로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 NumPy 배열 엑스 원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predict 함수를 이용하여 이 새로운 데이터들의 clustering 결과를 예측합니다. 다음과 같은 그래프를 통하여 새로운 데이터들이 어떤 그룹에 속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군집이 무엇인지, 그리고 라벨이 없는 데이터를 어떻게 그룹으로 나눌 수 있는지 배웠습니다. 특히 K-means 알고리즘 원리를 이해하고 최적의 군집 개수를 찾는 elbow 방법도 실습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강아지 데이터와 붓꽃 데이터를 활용하여 군집 모델을 직접 만들어 보고 그 결과를 시각화하였습니다. 군집화는 데이터 속에서 숨겨진 패턴을 발견하게 해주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